자, 오늘 또 이제 묻지 마세요는 우리 팔 회까지 계속 할 거예요. 어, 계속 하시고 이렇게 이제 했는데 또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진성이 노래가 있는데 여보야. 어, 여보야를 이제 했는데 여보야, 여보야, 자식 낳고 오만 굳은 일 다 하고, 그죠? 이리저리 주름만 늘어가고. 그런데 내한테는 당신이 보석이야. 최고 좋아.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래도 내가 좋다고 웃음도 주고 내한테 잘해주고 얼마나 고맙노, 그죠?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동작을 이제 우리 어머니들이 운동하시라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작을 잘 안 하셔도 되고 손 하나라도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어, 운동이 되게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요렇게 네 번 할 거예요. 네 번. 어, 여보야, 우리 남편 다 있으시잖아, 그죠? 남편 생각하시면 성나시는 분도 많으셔갖고 애인 생각하고 <laughs> 한번 물어보고 애인을 생각하겠습니다. 남편 이야기, 할아버지 또 이야기하시면 우리 할머니들이 많이 화나시, 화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애인 생각해서 생각을 하면서 여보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입을 갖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요거 네 번 한번 해봅니다. 시작. 하나, 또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또 자식 낳고 할 때는 자식 요거 새끼손가락. 옳지. 자식 생각, 자식 낳고 또 굳은 일도 오만 일 다 하고, 그죠? 굳은 일 오만 일 다 하고 주름이 하나도 늘어갈 때, 요 주름 하실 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름 하실 때 여기 손을 까딱까딱 해갖고 요 손목 운동할 거예요. 어, 손을 많이 쓰시랬죠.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해봅니다. 두 번 시작. 손목을 까딱까딱 밑으로 내리고, 자, 한 번 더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요를 까딱까딱 해서 옳지, 밑으로 내리고 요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수를 칠 텐데 박수 치실 때 항상 바로 치시지 말고 허리를 약간만 돌리시랬죠. 허리 운동이 되게끔 앉아서라도 허리 운동이 되게끔 여덟 번 한번 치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옳지. 요렇게. 어, 요렇게 해서 저 여보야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성의 여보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그렇죠? 다리 꼬닥꼬닥 해볼게요. 그렇죠? 네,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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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보야. 네 번이에요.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앞으로 해봅니다. 당신은 나의 자식 이렇게. 그렇죠? 어, 손목도 이렇게 그렇지. 주름살을 내봅니다. 박수 칠까요? 감사합니다. 기도할게요, 기도. 그렇지, 합니다. 못해주시면 그래서 다행이다. 오케이. 따라따라따. 그래서 다섯 정말 해봅니다. 그렇지. 자, 자. 따라따라따라. 형은 내려세요. 이렇게. 하나, 또, 두 번, 세 번, 네 번, 팔 앞으로. 당신은 손가락 하시고, 그렇죠. 어, 손가락 운동. 그렇지. 잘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한 번. 그렇지. 박수 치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기도 그만. 기도. 기도할 거예요, 기도. 어, 야, 시작! 야! 한번 시작! 야! 그렇지, 아. 여보야, 가사가 좋은 것 같아, 그죠? 자신 갖고, 오만 별 굳은 일 다 하고, 그죠? 나중에, 그죠? 주름살이 늘어가고, 우리 인생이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여보야, 그냥 한번 들어보시라고. 요 색다른 것도 들어보시면, 아, 저런 것도 있네. 이렇게 해서 우리 또 뇌 기능이 활성화되니까 이렇게 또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이제 전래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래 제목은 그늘을 산 총각이래요. 어, 이 겨-, 여름에 그늘을 샀대네. 자, 그늘을 샀는데 어떻게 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옛날에